엇갈린 길을 돌고 돌아 이제 우리 두 사람은 같은 길 위에서 다시 만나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. 바쁘게 걷다 지치더라도 함께라면 잠시 멈춰서서 마주하는 풍경의 아름다움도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 두 사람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려 합니다. 때로는 걸음이 더딜 때도 있겠지만 신뢰와 사랑으로 서로를 이끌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. 두 사람이 앞으로 걸어갈 때마다 윤슬처럼 빛나는 햇살이 가득하길 바라며 이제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. 하객분들께서는 큰 박수와 함성을 준비해 주시고요. 준비되셨으면 신랑 신부 행진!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.